구 위는 쏠비치 양양입니다. 이곳은 강원도 양양군에 위치한 리조트로 전용 해변과 워터파크를 모두 보유하고 있어서 아이들의 천국인 리조트입니다. 리조트 외관은 스페인의 전통 양식과 지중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꾸며졌습니다. 동해바다의 낭만적인 석양을 배경삼아 즐길 수 있는 야외 영화관은 연인들에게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입니다. 실내 로비는 중정이 상당히 큰 게 특징인데 처음 방문하시면 엄청 웅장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객실에서 즐기는 ocean view가 아름답고 실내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습니다. 팔 위는 스플라스 라솜입니다. 이곳은 최근에 백종원 선생님의 예산장터 시장으로 유명한 충청남도 예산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온천 중에 수온과 성분이 좋은 곳을 선별한 보양온천이 딱 아홉 곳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이 여기 덕산온천입니다. 그만큼 수질이 우수한 워터파크라 온천만을 위해서도 방문하기 좋은 곳입니다. 온천물로 이용하는 곳이라 유수풀이나 실내 수영장 물이 따뜻한 게 특징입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아트 월과 함께 전형적인 주거시설처럼 꾸며져 있습니다. 온천부터 워터파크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까지 두루 갖춘 곳을 찾으신다면 여기 추천드립니다. 커플 여행객에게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칠 위는 한화리조트 설악소라노입니다. 여기는 관광으로 유명한 강원도 속초에 위치하고 있는 워터파크형 리조트입니다. 이곳도 대한민국에 있는 온천 중에 수온과 성분이 좋은 곳을 선별한 보양온천 중 하나입니다. 아쿠아플라넷 등 물놀이 시설을 많이 지은 건설사답게 워터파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으로 유명하고 탁 트인 전망과 함께하는 야외 온천도 매력 포인트입니다. 다양한 부대 시설을 보유하고 있어서 주차 공간이 상당히 넓은 게 장점이고 실내 인테리어는 패밀리 펜션처럼 꾸며져 있습니다. 육 위는 소노벨 천안입니다. 이곳은 충청남 천안에 위치한 워터파크형 리조트로 외관은 유럽 문화 테마를 가지고 꾸며졌습니다. 대명 리조트 그룹답게 열 개 이상의 슬라이드가 있는 대형 워터파크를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 워터파크가 상당히 잘 갖춰져 있고 겨울에는 리조트 앞에 대형 눈썰 매장과 회전 놀이시설을 갖춰지기 때문에 겨울에도 매력적인 곳입니다. 여름에는 야외 워터파크가 개장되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방문이 매력적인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리조트 중에서 가장 가격이 착한 곳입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패밀리형 콘도를 모토로 꾸며져 있습니다. 오 위는 쏠비치 삼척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시에 위치한 리조트로 아름다운 ocean view로 유명한 곳입니다. 또한 전용 비치를 갖고 있는 리조트 덕분에 프라이빗하게 동해바다를 즐기기 좋은 곳입니다. 리조트의 외관은 산토리니의 그리스 건축 양식으로 꾸며져 있고 대명 리조트 그룹답게 워터파크 놀이시설이 상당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로 선정된 곳이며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 중에서 두 번째로 리뷰가 많을 정도로 베스트셀러인 리조트입니다. 사 위는 제주 신화월드 신화관 리조트입니다. 이름처럼 제주에 위치한 리조트입니다. 워터파크, 놀이시설을 겸비한 테마파크, 스카이워크 그리고 아이스링크까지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오 성급 호텔 겸 리조트입니다. 워낙에 대형 리조트라 객실이 다양하고 수준에 비해서 가격도 착한 것이 특징입니다. 워터파크에는 어린이와 어른을 위한 다양한 시설이 있으며 멋진 전망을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고다 인기숙소에 선정되었고 다양한 부대시설을 즐기면서 지내기 좋은 곳이라 추천드립니다.
삼 위는 진도 쏠비치입니다. 이곳은 전라남도 진도에 위치한 리조트로 바다와 맞닿은 인피니티 풀 그리고 유럽의 클래식한 전통 양식으로 사진을 보자마자 가고 싶어지는 곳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대명 리조트 그룹답게 워터파크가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먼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리조트에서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도록 all inclusive 서비스를 지향하는 곳이며 투숙하는 투숙객이 지루하지 않도록 보물찾기 등 여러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고다 인기 숙소에 선정된 곳이며 커플 여행객에게 인기가 많은 리조트입니다. 이 위는 롯데리조트 속초입니다. 여기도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관광명소인 강원도 속초에 위치한 리조트입니다. 이 리조트는 특이하게도 위치가 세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워터파크는 실내와 실외 구역으로 나뉘어 있어 연중 수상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롯데그룹에서 지은 것처럼 상당히 객실과 로비가 화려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최근에 지어진 리조트이나 오늘 소개해드리는 리조트 중에서 가장 후기가 많은 곳으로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가장 고가이며 커플 여행객에게 인기가 많은 리조트입니다. 일 위는 소노캄 비발디파크입니다. 저희에게는 오션월드 혹은 스키장인 비발디파크로 유명한 리조트인데요. 여기는 강원도 홍천에 위치한 곳으로 사계절 내내 액티비티로 유명한 리조트입니다. 명실상부 워터파크로만 비교해도 에버랜드의 캐리비안베이, 김해의 롯데 워터파크, 그리고 여기까지 최소한 탑쓰리에는 무조건 들어가는 곳입니다. 성인이 방문하셔도 재밌는 워터파크이고 더욱이 최근에는 대대적인 숙소 리모델링을 하여 신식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인테리어는 프랑스 감성을 담아서 꾸며져 있습니다.